중요한 포인트 중에 딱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. 딸 하나 있어야지. 이거 되게 잔인한 얘기거든요. 그 얘기는 마치 무슨 보험 하나 들어놔야지 이런 것 같잖아요.
네. 어.
이거는 정말 저는 이 자식의 딸의 입장에서 너무 좀 폭력적일 수도 있다.
어.
물론 뭐 그런 의도는 아니고 알콩달콩 좀 재밌게 살아야지. 재밌게 사는 건 내 몫이죠. 내가 해결해야 될 내 삶의 실존적 과제인 거예요.
네.
그 실존적 과제를 딸이라는 어떤 의존의 대상을 만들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조금 더 풍요하게 가보면 좋지 않겠니?
네네.
뭐 사람 사는 게 다 가족과 어우러져서 그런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.
네네. 음.
그 부분은 정말 우리가 정신을 명확하게 차려야 된다.
어.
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나 부모를 둔 입장에서도 좀 냉정하게 그건 어머니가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해결하셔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좀 미안하고 마음이 아프더라도 내 삶을 챙겨야 되는 거.
아. 음 음. 음.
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해요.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나가가지고 그냥 우리가 서먹서먹한 모녀 관계라도 이렇게 카페